근데 그 지도를 보면 훨씬 설명이 좋아가지고 지도를 여기 몇 개 이제 집어넣어 갖고 왔는데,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세계에서 제일 센 나라입니다. 그런데 미국이라는 나라의 전략 목표 중에 하나가 아시아에 챔피언 출현하는 것은 절대로 허락하지 않는다. 유럽에서 챔피언이 출현하는 것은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미국의 아주 기본 전략입니다. 그건 세계 지도에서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아시아를 보면은 미국이 아시아에서 이제 항상 힘센 나라가 중국 아니면 일본입니다. 어떤 때는 일본의 힘이 더 세가지고 미국을 못 살게 굴었고, 또 어떤 때는 중국의 힘이 갑자기 커져가지고 미국을 이제 좀 두렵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미국은 중국과 일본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둘 중에서 더 약한 나라를 도와줍니다. 이쁜 나라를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일본이 세면은 중국을 도와주고, 2차 대전 때 그랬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세 보이면은 일본을 도와주고. 그런데 그러면 한국은 뭐냐? 한국은 있는 둥 마는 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의 대아시아 전략에서 한국은 의미가 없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작년 10월 달에 미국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대한민국이 중요하다가 80%가 나왔습니다. 국민들한테. 미국 역사상 이렇게 그 퍼센트가 높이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한국이 중요하다고 대답한 사람 중에서 한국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물어봤더니 거기에 한 60% 이상이, 상당히 다수가 한국하고 미국하고 잘 지내면은 중국의 도전을 막는 것은 아주 쉽다, 일도 아니다 하는 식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즉 한국의 전략적 가치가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한국의 전략적 가치가 올라간 것은 한국의 힘이 세졌기 때문에 거의 자연스럽게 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보기에 중국하고 일본은 둘 중에 하나는 항상 미국 편이지만은 그 두 나라가 전부 미국하고 전쟁을 할지도 모르는 그런 완벽하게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대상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통일을 하고 그리고 국력이 어느 이상 세지면은 미국이란 나라가 지금 아직 통일도 하기 전에도 대한민국이 중요하다가 80%가 나오는데 통일을 하게 되면은 그래서 프랑스만한 이 나라는 미국이 진짜 이거는 거의 자동적으로 우리 컴퓨터 켜면 탁 튀어나오는 걸 디폴트라고 그러는데 미국의 디폴트 동맹이 한국이 됩니다. 뭐냐면은 미국이 한국이란 나라를 자기랑 친한 나라로 같이 연계해 묶어두게 되면은 동시에 중국과 일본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그 얘기가 됩니다. 미국이 항상 일본하고도 전쟁했고 중국하고도 싸웠는데 한국이 어느 정도 크게 되면은 미국은 한국을 파트너로 해가지고 아시아 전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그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은 우리나라가 지금은 12등이라고 그랬는데 통일해서 괜찮아지면 한 8, 9등 되지 않겠습니까? 8, 9등이 됐는데 그때 미국이 너가 우리 파트너야 라고 인정을 해주면은 그때 우리나라의 그 국제정치적인 위상은 또는 그 실력은 한 5, 6등 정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게 바로 강대국 되는 길이죠. 그러면 저절로 강대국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강대국이라는 것은 강대국의 정의는 힘이 세고 힘이 센 나라만은 강대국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코끼리하고 사자하고 밧줄을 서로 이어놓으면은 당연히 코끼리가 끌고 가죠. 코끼리가 힘이 더 셉니다. 그런데 코끼리가 지나갈 때 도망가는 동물들 없습니다. 사자가 가면 다 도망갑니다. 바로 강대국은 사자 같은 나라를 의미하는 겁니다. 코끼리 같은 나라가 아니라 강대국이 되기 위해서는 국민의 의식이라든가 국민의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도 그쪽에 맞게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강대국은 힘이 세고 물론 그리고 영향력이 센 나라, 그리고 강대국은 이거는 이렇게 아름다운 말은 아니지만은 국제정치 현실이 그렇습니다. 강대국은 전쟁을 결단할 수 있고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나라라는 그 전쟁하고 강대국이 이제 연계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제 잘하면은 그런 강대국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강대국의 또 다른 조건 중에 하나는 그 강대국의 멤버들이 너도 강대국이야라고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너도 강대국이야라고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통일되고 아까 지금 방금 말씀하셨듯이 어느 정도 국력이 성장하고 그러면은 미국이 파트너로 삼게 됩니다. 바로 세계에서 제일 센 나라한테 인정을 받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옛날에 그 이태리는 그 여러 가지 국력의 조건상, 그 순수한 국력 조건상으로 강대국이 되나 마나는 그러니까 보더라인에 있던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태리를 어느 국제정치학 교과서에서도 강대국의 반열에 포함되는 시키는 이유는 그 당시에 유럽의 1인자들, 유럽의 강대국들이 이태리를 항상 자기네 멤버로 인정을 해줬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가 통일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면은 국제사회에서 강대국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다가오고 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의 비전입니다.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서 우리의 비전에 대해서 얘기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 때는 민족 중흥, 경제발전 부흥 이런 거 다 나오고 그랬는데 언젠가서부터 우리나라는 어디로 가는 거냐, 그 목적이 뭐냐, 그냥 이렇게 그냥 사는 건가, 거기에 대해서 뚜렷한 비전을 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제시하지 않았고, 한때는 그래도 통일이라는 비전도 있었는데 지금은 통일하면 무섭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바로 이 통일, 강대국 이런 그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데, 사실 그 우리나라가 지정학적으로 봤을 때 일본이나 중국은 그 통일에 대해서 내심 이렇게 찬성을 하지는 않습니다. 옆에 큰 나라가 하나 생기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 지도를 보면은, 뭐 지도가 지금 없습니다만은 우리나라는 꼭 그 중국의 뒤통수에 붙어 있는 그 망치처럼 생겼습니다. 그 모양이. 근데 중국 사람들은 이 자기 뒤통수에 붙어 있는 망치가 지금 부러져 있는 상황을 좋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 중국 사람들은 한반도의 안정을 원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것을 노골적으로 말하면은 한반도에 남한과 북한이 다 있는 것이 더 좋다라는 얘기나 다름이 아닙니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이 한반도 모습을 보고서 자기의 심장을 겨눌 수 있는 칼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분단되어 있기 때문에 칼이 부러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국도 일본도 아, 저게 통일이 안 되는 것이 좋겠지라는 것이 일본 사람들의 그 속마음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중국이 점점 커지면서 일본 사람들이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 저게 한국이 통일되고 통일된 것이 우리 편이래야지 중국을 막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요새 일본에서도 뭐 아직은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약간 좀 보수적인 사람들입니다만은 그런 견해가 지금 일본에서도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제가 지금 한국은 통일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서 중국과 일본이 내심 통일을 바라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통일이 되겠느냐? 예, 우리가 그 분단이 우리 때문에 분단이 된 것이 아닙니다. 국제정치의 역학관계가 그때 분단을 하게 만들었죠. 분단이 되게 만들었는데 지금 국제정치의 역학관계가 다시 분단을 통일로 몰아가는 그런 역학관계였다는 그 얘기입니다. 즉 미국과 소련이 힘이 비슷비슷한 상황이었는데 공산주의와 자본주의가 힘이 비슷했는데 지금 자본주의, 미국이 승리를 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1990년서부터 사실은 북한이라는 존재는 국제사회에서 국제적인 지지를 받지 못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 대한민국이 지지를 받고 그리고 미국 세력이 지지를 받는 우리가 그동안에 북한을 통일하는데 사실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20년 동안. 지난 20년 동안 통일의 찬스가 있었는데 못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 못한 이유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봐라 말이야, 북한이 그렇게 세게 버티는 거 아니냐. 세게 버티는 게 아니라 살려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북한을. 북한이 무너지게 됐을 때 무너질 위기에 있었던 1990년대 초반에 북한을 살려주는 쪽으로 가서 북한이 살아났습니다. 이 동네가 동북아시아 동네가 완전히 미국 주도의 one power, unipolar, 그러니까 일극 체제로 변하고 있을 때 그때 통일을 하면 되는데 북한을 그 일극 체제 속에 거의 그 찌그러져가는 북한을 살려줬고 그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은 그 사이에 중국이 몰라보게 커가지고 이 동북아시아 한반도 주변이 양극 체제 쪽으로 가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지금 일극체제일 때 한반도가 하나가 됩니다. 중국이 세면 중국 밑에 하나가 되고 일본이 세면 일본 밑에 하나가 되고 우리나라 역사상. 그리고 미국하고 소련이 비슷하니까 잘라졌고 근데 미국이 이겼는데 통일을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지난 20년 동안. 그런데 통일의 기회가 왔는데 그거를 못 쳤고 지금은 중국이라는 나라가 크면 클수록 통일의 기회는 사실은 가는 겁니다. 근데 지금 마지막 통일 기회가 다시, 제가 마지막이라고 얘기합니다. 마지막 통일 기회가 다시 왔다는 것은 북한이 스스로 못 버틴다는 그 얘기입니다. 지금 스스로 못 버티는데 우리가 이제 뭐 북한을 공격해갖고 침략해서 통일하자는 얘기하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북한이 저게 버티겠느냐? 못 버티는 조건이 세 가지가 크게 있습니다. 첫째, 북한이라는 나라는 유일 독재 국가입니다. 개인이 독재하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김정일의 자연 수명, 그것이 이제 거의 지금 소진해 간다는 그런 얘기죠. 어제 그 텔레비에 나온 거 보니까 한쪽 다리는 거의 끌더라고요. 한쪽 다리는 끌고 있었고 중국 가서도 뭐 건강을 과시했다고 그랬는데 그 어떤 군인이 이렇게 팔짱 끼고 세워져 있는 뭐 그런 사진도 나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당히 건강이 안 좋다. 미국 CIA가 2년 전에 김정일이 앞으로 5년 동안 살아있을 확률은 21%라고 발표했습니다. 그 어느 나라 정보기관이 다른 나라의 그래도 그 수장한테 저 사람이 몇 퍼센트 살아있다 얘기하는 건 상당히 그 모독적인 것인데 하여간 21%, 앞으로 이렇게 3년 후에 살아있을 확률이 21%라고 2년 전에 미국이 발표를 한 적이 있었다는 그 얘기죠. 그리고 김정일의 자연수명이라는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북한 경제가 사실은 지금 엄청나게 나쁩니다. 무지하게 나쁜데 중국이 이 북한을 뭐 이렇게 세게 도와주는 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연명할 만큼만 도와줍니다. 연명할 만큼. 그런데 북한이 지금 무너지지 않고 버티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북한의 공산주의가 무너지지 않는 이유는 북한의 지하자본주의 때문입니다. 지하자본주의. 그러니까 2002년 7월 달에 북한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토끼를 기르는데 풀이 없어요. 집토끼한테. 그러면 풀이 없는데 집토끼 문 닫아두면 토끼들 다 죽습니다. 그래서 그때 토끼 문을 열어서 나가게 해야 됩니다. 나가서 뜯어먹으라고. 그런데 북한이 그래서 자유화를 한 겁니다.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이 북한이 자유화된 것이 마치 햇볕 정책의 결과라고 이렇게 보는데 2002년에 북한이 배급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배급 못 해주는 나라는 사회주의가 아니죠. 그런데 북한 시스템에서 배급 안 되면 국민들이 굶어 죽습니다. 그러니까 니네들이 알아서 먹고 살래 갖고 문을 열어줬는데 그것이 몇 년 지나다 보니까 진짜 먹고 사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 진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주로 아주머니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그 아주머니들을 장마당 아주머니라고 얘기하죠. 그 사람들이 이제 점점 그 돈을, 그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버시는지 아십니까? 예를 들어 집에 쌀이 5대가 있다.
그럼 그 쌀 5대를 이쁘게 떡을 만드는 겁니다. 떡을 만들어갖고 시장 가면 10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10대가 20대가 되고 20대가 그래가지고 북한의 아줌마들이 이제 자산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현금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은행에다 저금 못하죠, 북한에서는. 그걸 전부 장독에다도 숨겨두고 장롱에다도 숨겨두고 있었는데 이 돈이 어느 정도 이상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 나는 김정일이 쌀을 주지 않아도 이제 평생 살 수 있을 만큼 돈이 생겼네라는 사람이 생기죠. 그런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은 북한한테는 이제 결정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결하려고 2009년 11월 30일 날 화폐 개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있는 돈 다 들고 나와야 되는 것이죠. 내일부터 그 돈이 못 쓰는 돈이 되니까. 그래서 아주머니들이 돈을 들고 나왔는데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500만 원 들고 나온 사람은 100대 1이니까 5만 원은 바꿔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다 바꿔주지 않았다는 그 얘기입니다. 야, 나머지는 저 아궁에다 쳐넣어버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북한 그 아주머니들이 분노해가지고 그때 그 데모하는 모습 우리가 보고서 그때 대한민국 학자들이 아, 북한에도 폭동이 날 조건이 형성되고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을 이제 가지게 된 것이죠. 그래서 북한에도 폭동이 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그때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북한에 지금 그런 딜레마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북한의 딜레마는 미국의 압박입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조금 좀 이렇게 틀리게 알고 있는 국제정치학이 중국의 힘이 대단히 강하다. 중국이 강한 건 사실입니다만은 그거를 상당히 과장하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미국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고 또 과소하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 중국을 과장하고 미국을 과소평가합니다. 바로 거기에서 우리의 대전략이 잘못 짜질 가능성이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중국이 강하고 미국은 약하다. 그럼 우리가 뭐 지금같이 한미동맹 뭐 이런 거 강조하는 건 잘못된 전략이 있는데 그것은 조금 잘못된 거다는 그 얘기입니다. 지금 미국이 요 5월 30일 그 바로 얼마 전에 미국 국회에서 법안 하나가 지금 상정돼 있습니다. 뭐냐면은 북한을 이란이나 이란 정도 수준으로 북한을 제재하겠다라는 법안이 가 있는데 이란과 같은 수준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란하고 금융거래를 하는 어떤 회사도 미국하고는 금융거래를 할 수 없다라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북한하고 금융거래를 하는 어떤 회사도 미국과 금융거래를 할 수 없다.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은 중국 은행들한테 야단치는 겁니다. 너 중국 북한하고도 이러고 우리하고도 이럴 수는 없어. 둘 중에 하나를 택해. 라고 해가지고 중국은행을 미국이 지금 아주 압박을 가하는 것이죠. 보다 노골적인 압박은 뭐냐면은 작년에 북한이 돈 벌 거는 석탄밖에 없습니다. 땅속에서 나는 그 광물 자원, 그걸 가지고 이제 팔아먹어서 돈을 먹는데, 그래서 금년 2011년 북한의 그 신년 사설을 보면은 금년에는 아주 그 석탄 생산에 아주 매진을 해가지고 그거로 달러를 벌자. 그래갖고 이제 몇억 불 단위, 8억 불인가 그 정도를 중국에 수출해서 2010년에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여러 나라에 수출하는데 중국에 수출하는 것이 90%가 넘습니다. 이 광물 자원이. 근데 미국이 요번에 북한의 광물 자원을 수입하는 회사는 미국하고 거래할 수 없음이라고 아예 그냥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즉 북한이 광물 중국에 파는 것도 못하게 하고 이러고서 차곡차곡 다 막아가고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김정일이 중국을 방문하는 5월 20일서부터 5월 27일 그 사이에 북한에서 그 라이트라는 배 이름이 라이트입니다. 근데 이제 북한 배인데 다른 나라에 이제 등록을 한 것이죠. 그 배가 미얀마로 무기를 싣고 가고 있는 것을 미국이 보고서 그 배가 이제 저쪽 공해상으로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그놈을 가서 이제 미국 이지스함이 뒤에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지스함이 따라가기 시작하다가 서라, 보여줘. 네 번이나 쓰라고 했는데 쓰지 않았습니다. 미국이 쏠 수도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문제가 커지니까 다른 나라들을 통해서 이제 그 규제를 하려고 그러니까 북한이 가다가 북한 배가 다시 북한으로 이제 그 밑으로 가다가 미얀마로 가다가 저쪽 그 지금 시끄러운 바다에서 다시 돌아가지고 북한으로 올라가는데 미국 헬리콥터라든가 미국 군함이 따라가면서 보니까 가다 고장 났더라는 그 얘기입니다.